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임장호입니다. 네 시 현재 한반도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고 남부지방은 구름 많으며 제주도는 흐리고 산발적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동해상의 중심을 둔 기압능의 영향을 주로 받겠으나 내일은 중국 북부에서 동진하는 기압골과 북상하는 제구호 태풍 찬홈의 간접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중부지방은 동해상의 중심을 둔 기압능의 영향을 받아 건조역에 들겠으나 남부지방은 북상하는 태풍의 간접 영향을 받아 점차 수빈역에 들겠고 내일은 전국이 수빈역에 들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분석일기도입니다. 북상하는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남해와 서해를 중심으로 기압 경도가 점차 강해지면서 고온 다습한 남동풍이 강하게 불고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수빈역에 들겠습니다. 제주도는 아침부터 전라남북도와 경상남도는 밤부터 비가 오겠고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늦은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특히 남해안과 중북부 지역에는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